한국의 이소룡, 전설의 무림고수 왕호.
뽑자. 뽑았다는 거야.
예,
그래 신인상을 받아가지고 그 할아버지랑 친구가 돼가지고 아버지 같은 분하고 뭐 맞담배들아 맞술 먹고 남한산당 놀고 할아버지랑 그러고 다녔어요.
예, 예,
친구가 돼버리더만. 그래 그분한테 원고 쓰는 요령 같은 걸 늦게 배워서 또 그분이 초대하는 잡지사에다 글 기고해서 원교로도 받아보고 그러다가 이제 책을 서너 권 쓰고 어쩌고 하니까 문협 회장이 돼가지고 그냥 뭐 잘해서가 아니라 초창에 금산에서 문협 회장 한 번 한 적 있어요.
예, 예. 어쨌든 어쨌든 뭐야 그 뭐 시나 모든 그 문학이 자기가 살아온 경험을 바탕으로 한 실전의 어떤 그 메시지가 우러나올 때 감동을 받는 거잖아요.
어쨌든 그렇게 해서 책을 뭐 이런 것도 제가 쓴 거고 열대 권 뭘 썼어요.
아, 그러시군요. 예.
자서전, 뭐 소설, 애란이니 뭐니 시집.
심연에 운행하는 신.
요거는 이제 칼럼집이고 요거는 이제 종교적인 거고.
아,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 성서 속의 그 윤희와 환생.
<laughs>
아, 그리고 또 제가 그 좀 오래전 얘기를 들었는데 그 어린 시절에 그 사귀던 어떤 그 여인과의 어떤 그 관계 속에서 참 그 피눈물 나는 참 그 마음 아픈 그런 상황을 책으로 펴낸 걸로 제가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애란이라는 소설, 자전소설이 소설인데 그 책은 저기 이제 서재에 있어요.
예라니. 예, 예, 예.
교리적인 거는. 여기는 뭐 몇 권 있네요.
예.
근데 애란이라는 분이 저기나 깎아놨잖아요. 조각으로.
아, 그래요?
<laughs> 우리 아내도 질투를 안 해.
아, 저분이, 아,
<laughs> 찾아보래. 제가 머슴 살 때 강나루터에서 그 강나루터에는 큰 목선이 하나가 있어요.
예, 예, 예.
그 목선이 이 집 길이보다 크지. 거기 뭐 학생들을 30, 40명 타고 자전거가 한 30대가 들어가니까 큰 배지.
큰 배는,
예, 그렇죠. 그 5개 마을에 이제 주민들을 실어 나르는 그런 배고 아주 노련한 사공이 장대를 젓는 그런 데인데 이제 그 광나루터에 얘기 특이하게 이름 모를 하는 미녀가 가수가 왔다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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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이제 동백 아가씨를 이미자보다 더 잘하는 사람이 왔대.
아, 예,
우리 노래 배울 때니까 그 노래 들으러 가면은 어른들이 선술집에서 막걸리를 먹고 그러는데 어떤 때는 노래를 부르고 어떤 때는 노래를 안 불러.
예, 예, 예,
그래 못 들어요.
예, 예,
그런데 한번 들었지.
음,
기가 막히더라고. 그 몸도 아름답고 멋있는 사람이 오는데 우리는 그때 18 막 이런 이분은 한 10살은 넘어간 누나 같아요.
예, 예,
그런 이제 그 첫눈에 반했죠. 그 바라볼 수도 없는 사람한테.
예, 예, 예.
근데 그분은 포천인가 어디가 고향이라고 들었는데 먼 친척집에 놀러 왔다가 아버지가 고향으로 돌아가시고 자기 남동생이 불의의 사고로 돌아가신 거야.
예, 예. 아, 음,
죽은 거예요.
예,
그래서 마음을 달래러 왔다가 강가에 와보니까 물반 고기반이거든. 강을 내려다 보니까 배를 타고.
예, 예, 예.
그래 처녀 뱃사공 노래는 들었지만 이런 건 처음이거든. 그래 물이 너무 맑고 고기가 이런 게 막 돌아다니는 거야. 다슬기가 짝 깔려있고.
음,
물이 여간 맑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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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게 다 있느냐고 이러다가 삼촌 나에서 조금 살고 싶어요 그런 거라. 그러니까 그 뱃사공하고 친구였나 봐. 자기 먼 삼촌이.
예, 음,
그러니까 뱃사공이 이쁘잖아 이쁜 아가씨가. 그러니까 자기 친척이고 하니까 저 태방 사랑방 쓰라고.
예, 예, 음,
방도 뭐 두 평도 안 조그만한데.
예, 예,
그리고 거기 가면 그 아가씨 겸 누나가 늘 화려하게 옷 같은 거 빨아서 걸어놓고 모자 쓰고 앉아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그 지나가다 서로 삐끔삐끔 넘어다 보고 그 앞에 복숭아꽃이 활짝 피기도 하고 특이한 기생도 아닌데 기상 노릇을 하는 거야.
예, 예,
그러니까 그 집이 선술집 막걸리를 파는데 하루에 막걸리 세 말 네 말 판대.
예.
술도 안 먹는 사람이 그 아가씨를 보려고 막 머리를 맞대고 하는 거예요.
아,
그리고 땅을 두 마지기를 샀대.
오,
막걸리 팔아서 무슨 땅을 사. 사람이 버글버글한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런데 예명이 애란인데 이름은 몰라. 정선이 뭐, 예, 잘 몰라요. 그래서 찾아보려고 막 노력했는데 어렵게 이제 알게 돼가지고 내가 꾀를 써서 어린 나이에 중학생들한테 시켜가지고
음, 예, 예,
옛날 요소비료 푸대에다가 먼 동생들은 자두를 내가 그 당시 200원어치를 샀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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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엄청 많아. 200원어치 샀어. 그러니까 자두가 이만큼 되는 걸 실어다가 저기 성렬이 형이 갖다 주라 했다고.
음,
성렬이가 누구냐고.
예, 음,
그래 갖다 줬나 봐.
음,
그 어느 날 내가 쪽지를 써서 줬어요.
예, 음,
놔줬지. 그래서 어렵게 통성명을 알게 되는 어머어머 너 참 너 우수하게 논다.
음,
그런 생각 내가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 그랬다고. 그 알게 돼서 이제 몇 번 친하게 됐어요. 그래 집은 어디냐, 뭐 아버지는 뭐 하시냐, 엄마는 없지.
음,
너무 가슴 아파하는 거예요. 그래 알게 돼가지고 몰래 일주일에 한 번, 한 달에 서너 번 만나다가 정이 들었어요.
음, 예,
그래서 그 올라보기도 힘든 나무와 사랑이 빠진 거지. 그게 애란이라는 자전거도 두꺼워요. <laughs>
저도 그 책을 선물 받은 적이 있어요. 예, 예.
그 양인화라는 독립영화 감독이 영화를 만든다고 써달라고 그래서 썼더니 돌아가셨어 이분이.
예, 음,
예, 급성 간염으로.
그러시,
그래 그 책 한 권 남겼지 그분 때문에. 예.
그렇죠.
저도 그 사연을 쭉 잊어버리고 있다가, 아, 이번에 우리 그 목사님 인터뷰를 생각하면서 그 생각이 선뜻 떠오르더라고요.
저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내가 그분 그 스토리를 좀 내가 한번 꼭 물어보고 싶다. 내가 그랬거든요.
그래서 찾았었는데 못 찾아요. 이름을 본명을 모르니까. 그분은 예, 가톨릭 교인이었는데 비구니 스님이 아니면 수녀가 됐을 수도 있고 잘 모르겠어요.
그럼 지금까지 못 만났겠네.
그립죠 뭐. 그분 때문에 내가 공부도 새로 하고 그 통신 강의록에서 검정고시하고 시킨 대로 다 이뤘죠. 예, 그대로 했어요.
그럼 그분이 어떻게 보면은 스승님이나 뭐 다름없습니다.
보살이었죠. 보살. 이 땅에서는 그러니까 원이 없어요. 그런 사람의 사랑에 빠져봤기 때문에. 뭐 내가 어린 나이에 벌벌 떠는데 나 19살 때 성인식도 해주고 다 한 사람이거든. 과감히 우리 아내도 알아요. 차질에 그런 일 찾으면 좋겠대. 당신을 이렇게 만들어준 사람이면 자기는 모시고 산대. 우리 아내도 보통 사람이 아니지.
어쨌든 뭐 아름다운 추억을 가지고 계십니다.
예. 예.
예.
감미로워요. 그 생각만 힘이 나고.
저도 그런 사랑 한번 했으면 어떻을까. 아, 근데 <laughs>
사랑이라 아들이 나왔지. 예.
저는 이런 사랑을 한번 해봤어요. 제가 해병대 있을 때인데요. 제가 이제 해병대 태권도 선수단에 있다 보니까 부대 생활을 안 하고 이제 밖에서 이제 운동을 하게 돼요.
예.
그러면 이제 저희 해병대 팀은 이제 을지로 3가에 있는 한국체육관이라고 있어요.
을지로 삼가에.
예, 예, 그 명복장 됩니다. 네, 거기는 이제 주로 우리나라 이제 스포츠 국가대표팀들이 주로 거기서 다 운동하는 거예요. 예, 복싱, 레슬링, 예, 그리고 이제 보디빌딩, 그리고 이제 역도, 그리고 이제 태권도, 레슬링. 이제 이런 팀들이 거의 전부 국가대표가 거기서 다 배출하는 거예요. 한국체육관이라는 곳에서. 근데 저는 이제 거기서 운동하니까 해방촌이라고 있어요. 해방촌. 28번 시내버스 28번 지금 그게 해방촌에서 삼양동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이제 해방촌에서 이제 버스를 타고 을지로 3가에 가서 내려요. 또 거기서 이제 운동 끝나면 이제 그 버스를 타고 다시 또 해방촌 오거든요. 근데 버스 안에서 어떠한 그 젊은 여인을 만났어요.
아.
<laughs> 만나가지고 이제 집이 어디냐고 그랬더니 해방촌에 그 군인 아파트가 있었어요. 자기 이모부가 일단 공수부대 그때 이제 아마 훈련 대장으로 막 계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모 집에 그러니까 놀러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알아서 인연이 됐는데, 저는 그때 뭐 운동에 저도 미쳤을 때니까요.
그 친구하고 이렇게 뭐 시합은 같이 여행도 다니고 그랬어요. 뭐 그 대신 저는 그때 뭐 술도 안 하고 담배도 안 하고 여자도 멀리 했거든요. 그냥
운동 내일 붙으면 그래요.
예, 진짜 그랬어요.
운동이 최고기 때문에 아무 생각 안 나요.
예. 이 세 가지는 절대 안 했어요.
우리도 그래서 밤 3시까지 운동했어요.
설령 여자친구하고 같은 방에 있어도 절대 사랑은 안 해요. 그렇게 지독하게 운동에 최선을 다했어요. 그런 생각이 좀 저도 납니다.
예.
<laughs> 아유, 그래서 이제 우리 목사님 보면은 또 제가 어떤 기억이 나냐면은 성경책을 한 권을 다 외웠다고.
이해가 갑니다.
그러면서 이제 성경책이 보면 누비졌어요. 막 어떻게 하도 넘겨가지고.
예, 그 성경책이 지금은 없는데,
그랬죠? 예.
그 후배 박 목사님이라는 분이 가져갔고, 요건 그 다음 책인데, 이 책도 많이 부서졌죠, 이렇게.
예. 예, 예.
요거 부서졌고, 요 다음 책은 집 아까 가지고 교회 가져갔더니.
이 몸이 고날지라도 오 주 예수 날 사랑하사 날 지켜주시리.